다들 각자의 좀 연애 스타일이 좀 어떤지. 참 우리 네 명이 진짜 이미지를 잘 만드네. <laughs>
아, 이게 전기차라서 그런지 회생제동이 이렇게 되는구나. 차가 약간 브레이크가 걸리면 충전을 하는 거야. 그 힘으로. 아, 여기 앞에 유리에 내비게이션이 다 뜨는구나.
와, 진짜 디테일하네.
이런 기술들, 기능들이 너무 좋아.
응. 아, 진짜?
어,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게 세상이 너무 재밌어.
오. 어떤 차든지 새로 나오면 무조건 한 번씩 보는 거야.
어, 그냥 구경해.
그냥 구경해.
어, 아, 이번에 또 이런 게 나왔구나.
어.
저런 게 나왔구나. 근데 뻥 안 치고 진짜 근데 이 차를 되게 관심 있게 봤었어.
아, 진짜?
어, 너무 예쁜 거야.
어, 디자인이, 그치?
응.
아, 오늘 또 이브이식스가 또 우리를 또 많이 도와주네. 우리의 여행 메이트.
음. 음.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장을 보러 가야 되잖아.
음.
차를 충전을 조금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 미리.
어.
어, 그치? 칠십육 퍼센트.
어, 어.
요걸 해놓고 가면 금방 충전되니까.
오, 편하네.
좀 충전, 어우, 좋지.
지금 칠십육 퍼센트인데 삼십육 분이면 백 퍼센트래.
칠십육 퍼센트인데
사 분이면 팔십 퍼센트래.
사 분이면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렇게 충전이 빠르다는 거야. 나나라랑 장장 보보보러러 가가지지 않는 레레레레. 아까 우리가 나갈 때가 칠십육 퍼센트였거든?
어. 맞아.
지금 충전 완료인 거지.
어, 백 퍼센트네.
와, 그러니까 이게 충전이 진짜 빠르다.
어.
이제 또 충전을 또 완료했으니까 어, 씽씽 트래블을 이제 또 하러 출발해야 되겠지.
아, 좋습니다.
오케이, 한번 씽씽 트래블 붕붕 let's go!
트래블! 붕붕!
굉장히 기다리던 시간이죠. 이제 또 저녁 식사 시간이 왔습니다.
네.
원석이를 믿고 로제 닭 볶음탕을 했습니다.
음.
제가 준비한 건 삼겹살 김밥!
나다. 또 캠핑의 꽃은 꼬치 아니겠어?
꼬치.
근데 제가 만드는 거니까 적꼬치. 어, 꼬치. 어, 적재가 만드는 꼬치. <laughs> 적꼬치.
<laughs> 브이투엘이라고 아주 획기적으로 우리의 여행 메이트 이브이식스와 함께 보여줄 수 있는 게 있어.
음. 나 뭔지 알아. 나, 나 리뷰에서 봤어.
알아? 브이투엘, Vehicle to load.
꽂아.
그렇지. 아까 우리가 충전했던 충전구.
음.
여기 딱 누르면 불이 들어와. 이게 전기가 들어온다라는 거야.
어. 음.
그릴을 연결해서 고기를 구워서
우와. 된다? 오.
바로 들어오는구나.
어. 이제 갑니다. 고기 가요.
아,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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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여러분.
Come on!
삼겹살도 하나. 좋다, 좋다. 와.
진정한 캠핑이다. 이게 진짜 진짜 캠핑이야. 야, 근데 저희가 생각하면은 세상이 진짜 정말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전기차로 전기 이 구이를 먹는다라는 게. 그러니까 고기를 지금 구워주는 거야.
지금 얘가 구워주는 거야. 어. 형.
근데 그거는 청양고추인가?
청양고추 아니야. 이건 오이고추.
아, 다행이다.
어, 오이고추. 근데 원석아,
응?
너 맵찔이니?
아니?
맵찔이 아니야?
아, 다행이다.
뭐 청양고추 이런 거 괜찮아?
어, 잘 먹지.
어?
잘.
매운 거 잘 먹어? 어?
아, 또 여기서 또 갑자기 또 불을 올리게 왜 그러는 거야? 난, 난 잘 먹어. 난 잘 먹어.
어? 형.
잘 먹어?
아, 완전 지금 일어나자마자 매운 거 먹어.
뭐 매운 거 뭐 먹어?
나 뭐 다 먹어.
나는 목마르면 캡사이신 마셔.
아, 진짜?
어, 야, 그 정도로. 그러니까 그 정도로.
와. 아니, 나는 청양고추 그냥 밥에 비벼 먹어.
밥에 비벼 먹는다고?
어.
너 저기 디진다 돈가스 먹어봤어?
아, 그걸 내가 못 갔어.
거기 못 갔어?
아, 못 갔어, 못 갔어. 아,
엽기 떡볶이 맨날 강한 맛 먹어?
아 제일 센 거 먹지.
제일 센 거 먹어?
맨날 강한 맛.
어. 제일 센 거 먹지.
그치, 그치. 오.
김밥에 참기름을 발랐어.
와.
야, 네, 난리가 나지. 난리가 나지, 진짜로. 요거 김밥 한 줄에 햇반이 하나가 들어갔어. <laughs> 우리 또 준현이 먼저 한번 줄게.
아, 좋다.
진짜 맛있지.
음.
내가 봤을 땐 적재는 고깃집 알바 좀 했던 것 같아. 그치?
형, 딱 자세 나오지 않아?
어, 진짜 자세가 나와.
오.
적재.
응?
아, 기가 막히네. 적재 이거 카메라 한번 보고 소시지 씨에프 한번 진짜 한번 딱 하면 게.
응? 응. 소세지 일단은 약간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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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알아, 적재 알아, 알아, 알아.
널 위해 구웠어.
아, <laughs> 마지막, 마지막 엔딩.
와.
일단 나는 만족스러운데 형들은 어떨지?
어. 아우, 뜨거워. 음. 맛있어, 맛있어.
와우.
오. 어, 맛있는데?
이 맛의 평가는 다 다섯 글자로 기가 막혔어.
나는 원석 찢었다.
오.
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배가 불렀고 우리의 기운은 넘쳤고 이제 해야 되는 못 가요. 우리가 해왔던 씽씽 플레이리스트를 다시 한번 만들어야 되겠죠?
오케이.
어, 일단 좀 기분 좋아졌으니까 촉촉해진 밤, 약간 요 감성, 적재 감성 있지?
음. 음. 음.
약간 쫙 요, 요 감성에 젖어서 플레이리스트를 한번 만들어보자.
아, 나 밤 좋아. 하나, 둘, 셋. 씽씽 트래블.
트래블! 부릉부릉!
해적이 빛나는 밤에.
편하게 들어오세요. 가볍게 겉옷 하나 걸치고 나오면 돼. 어디야? 지금 뭐해?
어느새 불이 붙고 말았습니다. 막 눈물이 그렁그렁 맺히네요, 지금. 네.
좋네요.
네, 너무 좋네요. 어, 저는 사실은 오늘 하루하루를 꼽자면은 어, 정말 생각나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어, 우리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오늘 가장 기억나게 했던 것들이 있는지 한 장면만 꼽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이제 해준이 형 딱 이브이식스 타고 들어올 때 그 앞에를 보면은 그 바다고 이렇게 쫙 펼쳐져 있고 전망이 되게 좋아가지고 되게 첫인상이 되게 좋았던 여행이어서
어.
되게 예쁜 해변 도로를 달렸잖아요.
아, 헌화로
헌화로죠.
헌화로.
해안도로.
네. 너무 예뻤던 것 같아요.
너무 예뻤죠.
네.
창문을 열었는데 거기서 파도가 쳐가지고 파도가 위로 팍 치솟아 오르는데 정말 영화 같은 장면이에요.
음. 네.
그렇죠.
네.
근데 우리가 그 차에 함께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씽씽트래블 너무나 감동적이네요.
저희가 그 노봉 해변에서 타투라는 곡을 연주도 하고 사람이 없는 그런 바닷가에서 바다 소리도 듣고 힐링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어.
음.
아. 하, 맞아요.
좋았죠.
맞아요.
음.
사실 저는 딱 장면을 하나 꼽자라면 지금 이 순간이 저한테는 가장 어, 인상이 깊은 장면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어, 정말 아티스트 분들 사이에 제가 여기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이가 이 자리에 껴있는 것 자체만으로 너무 행복한 일이고 음.
저희는 형과 함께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오늘 밤이.
형이 없었다면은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어떡하면 좋지? 사랑으로 홀리는 사람이에요. 여기 있는 사람들 정말로 진짜로.
음.
아, 참 이렇게 이 대화를 하니까 우리가 그래도 조금 더 많이 알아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맞아요.
그죠? 어, 이 여행을 시작한 게 사실은 뮤직 캠프잖아요.
네.
뮤직 캠핑. 어. 그래서 이제 조금 특별한 시간을 저희가 또 만들기 위해서 준비를 조금 해봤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이제 해적이 빛나는 밤의 첫 번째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아, 굉장히 귀여운 꼬마 숙녀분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이거는 어, 우리 적재 씨가
어, 아, 진짜 미치겠어요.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서요.
사실 전 예전부터 친구들 사이에서 별명이 있었어요. 슈레기 자석. 정말 어떻게 그렇게 나쁜 놈들만 꼬이는지. 그래서 정말 연애라면 신물이 나려던 때, 여기서 준현 씨가 읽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하나야, 나 부탁 하나만 들어줘.
잠시만. 여자, 여자분이시거든요.
한
네.
하나야, 나 부탁 하나만 들어줘. 소개팅 한 번만 해줘. 나 남, 내 남사친 친구인데 소개팅하기로 한 여자가 빵꾸 냈대. 그냥 밥이나 얻어먹고 와. 미안.
그런데 지금도 아찔합니다. 만약 그때 나가지 않았더라면 이 선물 같은 남친을 못 만났겠지 하고요.
어...
정말 하늘이 준 선물 같아요. 그래서 삼 년 연애를 끝내고 저 청혼하려고 합니다. 평생 내 거 하자. 청혼가로 적재 오빠의 별 보러 가자 청합니다. 라고 달려라 하나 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와, 야,
야, 이거는 진짜 약간 나 이거, 이거 읽고 있는데 약간 저, 청혼하려고 합니다 해서 약간 소름 돋았어요.
어,
약간 오, 어, 너무 멋있는데 이거?
그러니까요. 네. 전 사연 초반만 읽고 아, 약간 안 좋은 엔딩 일어나? 네, 그랬는데 어, 네, 이런 반전이.
맞아. 뒷부분에 어, 저 청혼하려고 합니다 해서 어, 그러니까요.
음.
이게 사실은 뭐 저기 부러우면 지는 거라고 하는데 <laughs> 이거는 뭐 완전히 졌다라고 표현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아,
완패입니다. 완.
완전히 아주 완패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근데 근데 사연자분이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완패네요, 완패. 네.
이게 우리 또 여성분께서 이제 또 고백을 또 청혼을 해주시려고 하시는 거니까 야, 청혼 기가 막히네요 진짜.
음. 네. 아, 와, 멋있습니다. 네.
잘 하시지 않으셨을까요, 그죠? 어, 했다면 꼭 좋은 소식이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
네, 성인이고 네,
아,
그렇죠.
연애를 다 하지 않겠, 해보지 않았겠습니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다들 각자의 좀 연애 스타일이 좀 어떤지가 좀 궁금해요.
저 원석이 연애 스타일 너무 궁금해요.
어,
저요?
네.
저는 되게 한 사람을 오래 보고 어, 사계절을 다 겪어보고
어, 그럴 것 같았어.
어, 저런 멋있는 표현이. 어,
되게 깊게 만나는 스타일입니다.
음, 네.
어, 준현 씨는 네.
저도 약간 한번 시작하면은 한번 시작하기가 힘든데 한번 연애를 시작하면 되게 길게 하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리고 저는 사실 제 주장이 이렇게 강하지 않아서 저는 맞춰지는 게 편한 타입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마찰이 크게 없었어요.
아,
해준이 형 스타일은 어때요? 아, 너무 궁금해요.
아,
저요.
어, 그러니까 뭐 저는 <laughs> 사실 제가 이런 얘기가 전혀 익숙치가 않아가지고요. 제 연애 얘기를 하는 게 어, 저도 사실은 뭐 만나면 굉장히 어, 오래 만나는 편이고 어, 만나기 시작하면 굉장히 다정하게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 편이죠.
<laughs> 왜요? 왜요? 어, 예, 어, 음, 되게 우연히도 우리 넷이 다
네네. 그리고 그렇죠. 네네.
음, 네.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였나 봐요.
아, 적재 씨도
연애 네,
건강한,
약간 좀 그런 스타일이셔가지고.
네네. 저도 그,
건강한 연애를 지향하시네요.
어, 그러니까 참 우리 네 명이 진짜 이미지를 잘 만들어.
네.
<laughs> 이렇게 또 용감한 우리 사연자분께 노래 선물을 또 한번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 어, 좋습니다.
네.
네. 별 보러 가자를 그러면 우리 준현이와 원석이와 함께 한번 네,
예.
가볼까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할게요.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밤하늘이 반짝이더라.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문득 나더라. 어디야 지금 뭐해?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 가볍게 겉옷 하나 걸치고서 나오면 돼. 너무 멀리 가진 않을게. 그치만 네 손을 꼭 잡을래. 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네 생각이 난 그렇게 나더라. 긴 하루 끝 고요해진 밤거리를 걷다 밤하늘이 너무 좋더라. 어디야 지금 뭐해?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어디든 좋으니 나와 가줄래? 내게 하고 싶었던 말이 너무도 많지만 너무 서두르진 않을게. 그치만 네 손을 꼭 잡을래. 멋진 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나와 같이 가줄래? 너와 나의 걸음이 향해 가는 그곳이 어디일진 모르겠지만 혼자였던 밤하늘 너와 함께 걸으면 그거면 돼. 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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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나.
그때는 돈이 없어도 당장 보장된 미래가 없어도 좋았습니다. 친구 녀석들만 있음 말이죠. 서로 언제 볼까 연락하지 않아도 약속 정하지 않아도 늘 만나는 사이였던 우리들. 그런데 어른이 되니, 아니 어른이 되려고 하니 서로 일에 쫓기고 삶에 쫓겨서 약속 한번 잡기 참 힘들더라고요. 오늘 문득 그때 그 시절의 친구들의 웃음소리가 그리운 밤입니다. 함께 듣고 싶습니다. 적재의 반짝 빛나던 나의 이천육 년 신청합니다.
아.
아, 네, 이 사연은요, 김해준 씨가 보내주신 사연이에요.
어? 형 사연이군요.
네, 제 사연이에요.
아.
네. <laughs> 아, 사실은 요즘에 어, 아무래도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고 정말 미안한 상황들도 많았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조금 예전이 많이 생각날 때가 있어요. 친구들에 대해서 우리가 참 그때 그렇게 정말 오늘 우리처럼 정말 그냥 이렇게 막 하호하면서 뭐 그런 추억들이 굉장히 많이 떠올라서 제가 한번 신청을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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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어느 순간, 진짜 어느 시점 이후부터 뭔가 정말 그냥 아무런 약속도 없이 그냥 잠깐 볼래? 해서 만나는 친구들 커피 한 잔 마시고 뭐 수다 떨고 그러다가 하루 보내고 그러고 또 다음날 또 약속, 약속도 없이 또 만나서 보내던 친구들과 이제 언젠가부터 약속을 잡아야 되고 뭔가
아, 그쵸, 그쵸. 네.
그렇죠.
자리를 만들어야 되고 시간을 내지 않으면
시간을 내야 되고.
음.
뭔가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이 좀 없어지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게 참 좀 아쉽긴 해요, 정말.
반짝 빛나는 나의 이천육 년을 그 예전에 처음 들었을 때 이 노래가 정말 저를 그때 어떤 그 추억 속으로 딱 이렇게 빠지게 만들었었어요.
네.
그래서
어.
맞아요.
그 노래를 굉장히 많이 듣고 다녀서 그 노래를 꼭 신청을 하고 싶다 생각을 해가지고 좀 조심스럽게 또 신청을 해봤습니다.
음. 아, 네.
어떻게 뭐 괜찮으실까요?
아, 최선을 다해서 한번 불러봐야겠습니다.
네.
네. 할게요. 셋, 넷.
어제 같아 밤새워 나누던 얘기 이어폰 귀에 꽂은 채로 잠들기 아쉬워서 몇 번이고 돌려듣던 그 밤이 꿈만 같아. 사랑하고 사랑받았던 그 모든 예쁜 시간들이 보내기 아쉬워서 자꾸 떠올리게 되나 봐. 세상이 하나 둘씩 이해되기 시작할 때쯤 더 그리워지는 건 왜일까? 반짝 빛나던 나의 이천육 년 모두들 각자의 자리에서 빛나고 있는 이 순간이 왜 난 슬퍼질까? 이젠 지나간 나의 이천육 년.
아, 매우 영광스럽네요.
아유, 제가 영광입니다.
제 이 목소리에 그 귀한 목소리를 얹어주셔서 와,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모든 것들이 다 감동적이네요, 그죠? 자, 마무리는 어, 우리 적재가 항상 끝내는 어떤 그 기분 좋은 말로 마무리를.
오랜만에 이렇게 잊지 못할 하루를 뭔가 선물 받은 그런 기분이었던 것 같고, 해준이 형과 또 함께 해서 뭔가 새로운 얘기들을 또 들을 수 있었던 것도 너무 감사한 하루였고요. 노래하는 소리를 들으니까 욕심이 나네요.
네. 아, 어, 어, 뭐 어떤 제 목소리가 욕심이.
네. 형의 목소리, 네, 형의 감성.
아, 나 이렇게 되면 또 미치겠네. 오케이, 내일서 음원 내기로.
네. 네. 이거는 한번 정말 진지하게 고려를 한번 해봐야 된다.
아, 진지하게가 들어가서 더 열받는다. 그러니까 진지하게를 빼고 그냥 아 그냥 고려해보자라고 하면 되는데, 아, 임팩트.
네. 네. 정말 진심으로 진지하게 고려를 해봐야 된다.
진, 어, 진심으로 진지하게 고려를 해봐야 된다.
음, 네. 고려. 네.
자, 좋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제가 굉장히 어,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모든 분들에게 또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어, 여러분들 어, 상상하는 모든 일이 현실에서 일어나길 어, 꼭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는 내일 여행을 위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는 지금까지 뭐였죠?
해적이 빛나는 밤에.